자, 그러면 얘잖아요, 얘. 요 버튼을 담당하는 녀석이 얘란 말이에요. 사이드 메뉴 BTN. 얘인데, 얘를 클릭했을 때 배경색이 나오게끔 만들어 줄 거예요. 그러면 여기다가 div 뭐라고 쓸 거냐면 mobile side menu box, mobile side menu box라고 쓰고요. 그 다음에 div 써서 menu contents, menu contents, mobile side menu, 모바일 메뉴라 쓸까요? Mobile side menu. 이름이 제일 어려운데 div에서 menu inner라고 쓸게요. Menu inner. 됐어요. 자, 그냥 이렇게만 쓸게요. 그러니까 얘가 이제 모바일 sidebar를 담당하는 녀석이에요. 자, 여기다가 메뉴에다 쓸까요? 여기다 씁시다. 자, 디스플레이는 position fixed 주고요. 그다음 30, left 0, 너비는 100%, 100%. 자, 그러면 background color red 칠해보면 이렇게 나오겠죠? 그죠? 자, Z index는 10으로 올려주고요. 그냥 10 정도. RGB에 있어서 0, 0, 아, 메뉴는 나와야 되나? 자, 일단 이렇게 하고, 아, 메뉴는 나와야 되니까, 아, 메뉴 나오면 안 되니까 0, 해서 0.4, 3 이렇게 적을게요. 자, 그러면 이렇게 나오겠죠? 그죠? 근데 이제 얘가 평소에는 나와 있으면 안 된단 말이에요. 그런데 얘를 이제 노출시킬 때 바로바로 노출시켜도 되는데, 저는 여기다가 opacity를 0 주고 그 다음에 visibility를 hidden 처리해 줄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여기다가 여러분들 active라는 클래스가 딱 붙었을 때 요 녀석들을 opacity 1, 그 다음에 visible로 바꿔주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다 transition을 부여하면 돼요. Opacity .5s, 3s, 그 다음에 visibility도 마찬가지로 뭐 하면 된다? .3s, 이런 식으로. 자, 그러면 이제 얘를 클릭했을 때 얘가 나오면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럼 어떻게 하면 돼요? 이거는 이제 제이쿼리 이용해서 조절하면 되겠죠? 자, 저는 함수를 만들게요. 여기다가 mobile side menu Init이라고 해서 자, 만들었으면 여러분들이 이제 함수 실행 반드시 하세요. 이게 함수 실행이라는 거 이제 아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얘를 이제 검색을 해야죠. 자, 너가 뭐예요? 클릭됐을 때 function 소괄호 중괄호 해서 누가 노출되면 된다? 얘가 나오면 되는 거잖아요. 그죠? 모바일 사이드 메뉴 박스가 add class active가 되면 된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그러면 얘 클릭하면 이렇게 나오죠. 그 다음에 저는 얘를 클릭하면, 그러니까 즉 모바일 사이드 메뉴 박스를 클릭을 했을 때는 리무브가 되게끔 클릭하면 여기다가 remove class 이렇게 써주는 거죠. 자, 그러면 클릭하면 열리고 클릭하면 닫히고 클릭하면 열리고 클릭하면 닫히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구현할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됐습니다.